2024년 4월 9일 업데이트된 철강금속 산업분석 리포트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으로는 업황은 보합, 원가 하락으로 수익성은 개선이며 첫 번째로 거시경제 환경의 중립적인 전망과 가격 약세 가능입니다. 거시경제 상황은 중립적이며 글로벌 긴축 완화로 경기가 개선되나 2분기 경기 회복으로 소재 가격 반등은 조기일 것으로 전망됨. 중국과 EU의 경기는 불확실하고 수요와 무관한 공급 차질로 인한 일부 품목의 가격 상승을 불러일으킴. 2분기 상품 가격의 우호적인 달러화 약세 가능성은 낮으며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는 이미 반영돼 있고 금리 인하 시점의 지연 가능성도 존재. 두 번째로 미국 달러 강보합 예상, 철강 및 비철금속 시황 고찰입니다. 미국이 다른 지역 대비 지표가 우수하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여전한 상황에서 달러는 오히려 강보합이 가능성이 높다. 철강 부문 업황은 보합하고 2분기 수익성은 개선 중이며 반면 비철금속 부문은 공급 차질로 가격 지지 상태이다. 중국에서는 감산 노력에도 불구하고 철강사 재고는 역사적 최고치를 찍으며 추가 감산이 필요한 상황이다. 또한 감산으로 원료 가격 하락시키는 등 투기적 수요 이탈을 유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세 번째로는 원료 가격 변동에 따른 수익성과 전망입니다. 감산은 철강사 원료 수요 감소를 뜻한다. 원료 가격 급락 시에는 수익성이 둔화되지만 중국 롤마진은 개선되고 있다. 23년 하반기 이후 원료 가격 급등이 철강사 실적 저하의 주요 이유이며 안정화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국내 철강사도 2분기 원료비 감소로 수익성이 향상될 전망이다. 점진적 실적 개선은 가능하겠으나 업황 전망은 보합이 예상된다. 네 번째로는 전체적인 시장 동향 및 관련 종목 설입니다. 중국 경기 부양을 지속시킬 긍정적 요인은 인민은행의 20년 만에 국채 매입 검토 등이 있다. 가동률 상승 리스크는 부정적 요인으로 철강사의 수익성 개선이 이에 영향을 줄 경우 중국 내수 및 주변 지역의 수급 악화 가능성이 있다. 아연과 연의 실물 수요는 약하지만 대규모 공급 차질은 가격 하락을 막을 것으로 예상되며 귀금속 업종이 2분기에 유망하다. 광산 생산 차질과 중국의 감산으로 인한 공급 부담이 있지만 전반적인 수급 상황이 안 좋고 중국 감산 가능성이 낮기에 전체적으로 반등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업종 의견은 중립을 유지하며 고려아연을 최선호주로 현대제철을 관심 종목으로 제시. 본 영상은 원문 내용을 요약한 내용으로 자세한 내용은 원문 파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